각 사람을 부르신 그대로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나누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7장에 대해서는 주로 결혼에 대한 답을 구체적으로 설명하고 있는데요. 당시 문화는 헬라 문화권이라고 거듭 말씀드렸는데 이 헬라 사상에서는 몸이나 육체는 추하고 악하고 그 사람이 갖고 있는 영혼만이 순수한 것이라는 이원론적인 개념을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이렇게 가졌던 사상의 결과로 한쪽은 이 육체는 그냥 마음껏 사용해도 되고 어떤 제재 없이 살아도 나쁜 것이 아니라는 쪽이 있었어요. 또 반면에 다른 한쪽은 영혼을 순수하게 보존하기 위해서는 이 육체의 본능과 욕구를 억압해야 한다는 쪽이 있었습니다. 쾌락주의 사람들은 음행과 방탕을 일삼았고 결혼과 이혼도 아주 거리낌 없이 하였습니다. 금욕주의 사람들은 결혼을 아예 하지 않았습니다. 이런 두 극단이 교회 성도들에게도 큰 영향을 끼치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바울이 이 문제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답을 해주는 그런 말씀인데요. 이러한 상황들을 보면서 가치관, 사상이 얼마나 큰 영향을 끼치는지 거듭 느끼게 됩니다. 우리나라 청년들도 이 결혼관이 제각각이 되어서 결혼율은 정말 낮고 이혼율은 정말 높고 특히 출산율은 세계에서 가장 낮은 편에 속하게 되었습니다. 어떤 가치관을 갖느냐가 이토록 중요합니다. 우리가 분명하게 구분해야 될 것은 하나님의 말씀의 편에 서서 기도하고 모이고 목소리를 내고 행동하는 것을 잊지 말아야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세상의 무분별한 유행과 풍조에 대해 마구잡이로 휩쓸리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의, 하나님의 뜻을 구해야 합니다. 이 세대가 기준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나의 생각이 기준이 되어서도 안 됩니다. 오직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해야 할 줄 믿습니다. 본문으로 돌아가서 바울은 결혼과 관련된 갖가지 상황들에 대해서 하나하나 가르쳐 주었죠. 이러한 가르침들 속에 흐르는 중요한 원칙과 강조점이 있습니다. 어떤 문제들은 A를 선택하든 B를 선택하든 상관없는 문제들이 있습니다. 할례를 받든지 받지 않던지 하는 것, 이거는 정말 중요한 전통이었거든요. 그것까지도 아무것도 아니라고 했어요. 그러나 오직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는 것이 중요하다고 했습니다. 이미 우리가 알고 있는 분명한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일에 집중하여 힘을 쏟아야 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원칙은 각 사람은 받은 그 부르심 그대로 지내라는 것입니다. 우리를 부르신 상태는 각기 다릅니다. 부르심을 받은 그 상황을 바꿀 필요도 없고 그것으로 인해 염려할 필요도 없다고 바울은 이야기합니다. 물론 죄와 관련된 상태라면 반드시 끊어내야 하겠지요.
사람들의 시선과 평가에 신경 쓰는 사람들은 사람들의 종과 같습니다. 우리가 관심을 갖고 힘을 쏟아야 할 것은 내 주어진 형편 속에서 하나님과 함께 거하는 것, 하나님께서 바라보시는 가치대로 살아내는 것인 줄 믿습니다. 바라기는 어지럽고 혼란한 이때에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면서 우리의 부르심 그대로 하나님과 동행하는 복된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축복하고 기도합니다.